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범프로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토요일 지금 여섯 시를 좀 넘었습니다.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 정도로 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아마 제 영상을 시청하실 때쯤이면은 네, 저녁을 다 시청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저녁에 좀 자기 전에 좀 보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 전에 좀 기분 좋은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소식이냐면은 우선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월요일 날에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뉴스케일 파워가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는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분명히 국내 주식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월요일 날에 강하게 올라갈 거고, 여러분들도 월요일 날에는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올라가 줬으면 하는 그러한 기대감을 갖고 있다 라고 하시면 여러분들도 지금 기대고 있다 라고, 기대하고 있다, 기대 라고 댓글 여러분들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댓글도 여러분들 많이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이 댓글 좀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한데, 봐주시는 분들에 비해서 댓글 수가 좀 적어서 조금은 예, 소통이 좀 잘 안 되고 있나 이러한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섭섭합니다. 네, 섭섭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댓글 기대라고 여러분 댓글 꼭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또 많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뉴스케일 파워 신고가 간 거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를 보게 되면은 결국엔 신고가를 다시 한 번 더 갱신을 해주면서 오십 달러를 찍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고점을 찍고 나서부터 어떻게 됐어요? 바닥으로 조정, 단기적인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닥 자리를 만들고 나서 다시 오른쪽 위로 올라가주는 모습이 나왔죠. 이것처럼 그 두산 에너빌리티도 고점을 찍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아래로 밀렸죠. 그리고 횡보하는 자리 나왔죠. 이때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올라가지 못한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뉴스케일 파워도 보세요. 지금 미국의 원전 대장으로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계속 오른쪽 위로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한 종목이 조정이 당연히 나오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이러한 조정을 견뎌내지 못한다라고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결국 어떻게 되냐? 더 위로 올라가는 거 못 먹는 거예요. 근데 결국 산업의 성장성을 보면서 기다리는 게 맞다. 그죠? 그러니까 뉴스케일 파워도 오른쪽 위로 단기적인 상승세가 만들어지면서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오클로도 보겠습니다. 오클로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고 있냐면 바닥을 만들고 하락세가 나왔고, 이 단기적인 하락에서 바닥 만들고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도 말씀을 드리죠. 항상 장대 양봉이 나오면은 중심봉을 보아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보실까요?
자, 이렇게 나옵니다. 강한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중심봉 자리를 봅니다. 두 개의 캔들이 중심봉 아래로 이탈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오른쪽 위로 한 번 더 올라가주는 모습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자, 이것처럼 똑같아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여기 보시면은 양봉이 나왔어요. 그죠? 양봉의 중심봉 자리를 봤을 때 두 개의 캔들이 이탈하지 않았고, 그리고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상승 가능성이 하나가 나왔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있었어요? 뉴스케일 파워의 신고가. 결국 뉴스케일 파워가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국내 원전 관련주들이 월요일에는 좀 긍정적인 모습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동평균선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위로 꺾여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벌써 상승할 수 있는 근거 두 번째가 나왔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자, 이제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조금 소폭의 매수세가 나와줬다라는 건데, 자, 이때도 매수하지 않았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세로 전환이 되었고, 근데 여기서 또 뉴스케일 파워 나요. 뉴스케일 파워가 신고가로 갔죠. 그러면 원전의 대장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신고가를 갱신을 했다는 거에 의미를 둬야 되는 거거든요. 결국 신고가를 갱신을 했다. 기업의 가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외국인과 기관도 같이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뉴스케일 파워의 지분도 투자했고 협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면 원전의 대장, 국내 원전의 대장인 두산 에너빌리티의 수급들이 다시 들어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겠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세 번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분봉으로 봅시다. 분봉으로 봤을 때 움직임들을 보게 되면은 바닥 자리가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십오 일부터 올라오고 그 다음에 눌림의 자리가 나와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횡보해 줍니다. 자, 이 횡보를 해줄 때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꼬리들이 달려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꼬리들 달리면서 어디 육만 삼천 원 자리가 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어떻게 된다? 다시 끌어올리는 자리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다시 끌어올려. 다시 끌어올리고 다시 끌어올리고. 그러면 결국 두산 에너빌리티의 세력들은 어떻게 한다라는 겁니까? 육만 삼천 원 아래로 떨어지려고 하게 되면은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금요일에 어떻게 마감했냐? 주가가 오른쪽 위로 저점들이 높아지면서 마감을 했다. 자, 그러면 월요일에는 어디를 뚫어 올린다라는 거예요? 이 육만 육천 원을 강하게 뚫어 올릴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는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한번 월요일 날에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 또 한 가지가 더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종합을 해봤을 때 월요일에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상승분은 나오게 되는 거고, 이 상승분이 이제 어디까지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이냐 요건데, 우선은 여기 고점 자리 있죠. 장대 양봉이 나왔던 고점 자리. 이 고점에 대한 구간이 얼마예요? 육만 구천오백 원이잖아요. 이 육만 구천오백 원의 자리가 좀 강한 저항 자리예요. 매물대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요 가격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신고가 라인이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뭐가 나올 가능성이 있냐면 똑같이 윗꼬리 달린 자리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 이 가격에서 저항을 받더라도 다시 내려오겠죠. 이 내려왔을 때 또 이 추세를 유지만 해주면 돼요. 또 횡보해도 상관없어요. 결국 오른쪽 위로만 올라가면 그것만 이제 잡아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횡보 자리에서 올라올 때 한번 터치해주고 내려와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자리 만들어진다. 뉴스케일 파워 계속 가고 있고요. 그리고 원전 행정명령 서명도 있었기 때문에 원전은 미국이 계속 밀어주는 산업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쭉쭉쭉쭉 오른쪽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뉴스케일 파워도 어떻게 되고 있어요? 내려왔다 올라갔잖아요. 그죠? 그런 거에 비하면 두산 에너빌리티는 횡보해주고 있는 거예요. 횡보. 그러면 횡보하고 올라갈 가능성 더 높아지고 신고가 기록하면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러면 신고가를 기록하고 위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땐 어디까지도 갈 수 있느냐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일단 칠만 원이라는 자리 뚫어 올리게 되면은 공간이 되게 많이 비어 있어요. 네, 굉장히 많이 비어 있고, 그러면은 생각해 볼 수 있는 저항 구간대들을, 가장 강력한 저항 구간대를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 있죠. 자, 이 자리인데 이 가격 구간대를 봤을 때, 자, 다시 짚을게요. 이렇게 하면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뭐가 나온다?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꼬리를 길게 달리게 하면서 마감을 시켜준 자리가 있어요. 이 자리가 바로 우리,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첫 번째 저항 자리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계속 건드려지는 모습 나왔죠. 이 십만 팔천 원짜리. 이렇게 해서 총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지금 상황 속에서 이 십만 팔천 원짜리는 아직까지는 올라가려면 좀 더 남았다. 그러면 현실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는 어디 있겠어요? 팔만 사천 원이겠죠. 이 팔만 사천 원짜리에서는 기술적 저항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항상 어디든 저항 구간을 뚫어 올릴 때 이렇게 윗꼬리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윗꼬리에서 흔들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윗꼬리 흔들리면 안 된다. 왜? 올라가는 과정이, 과정 속에서 나오는 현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에 쫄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소통방에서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흔들리는 구간이 나오게 되면은 이러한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흔들릴 이유가 없다. 오히려 기회의 땅으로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당연히 상승이 크게 나오게 되고 저항 구간대가 발생이 되면은 이때 또 귀신같이 다른 섹터들이 또 올라가거든요. 다른 섹터라든 다른 테마들이 나오면서 수급이 좀 쏠려요. 그러면 다시 이 수급들이 돌아올 때 그때 뭐를 만들다? 두산에너빌리티는 횡보 자리를 만들고 올라가는 구간이 나오게 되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좀 생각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기회의 땅이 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번 뚫어 올렸을 때 팔만 사천 원짜리에서 또 윗꼬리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 예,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자리도 뚫어 올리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추세 있죠. 이 고점 추세거든요. 그래서 요 구만 원짜리에서 한번 또 강한 저항이 발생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럼 구만 원짜리까지 왔을 때는 그때부터 뭐가 나올 수 있냐? 아래로 크게 빠질 수 있는 긴 조정 구간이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상승분이 강하게 나왔잖아요. 위로 쫙 쏘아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이거에 맞게 상승 하락 나오면서 조정. 이 상승에 대한 조정은 나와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가격 구간대가 한 이 가격쯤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 구간에서는 여러분들도 그거에 맞는 움직임들을 좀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영상에서도 충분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께도 계속 뭐라고 했어요? 지금 이 횡보 자리 절대 흔들리면 안 된다. 이거는 기회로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자리들인데, 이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건 좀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다 보니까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도 여러분들께도 지속적인 언급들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거를 통해서 뭐를 가져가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기회를 잡아가야 되는가, 이 방향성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리는 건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 라이브라든지 그리고 소통방을 통해서 기회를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으로도 설명이 좀 부족하다고 느끼신다면은 들어오시면 됩니다. 영상 아래 보시면은 더보기가 있을 거예요. 제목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링크가 나오게 됩니다. 링크. 그럼 이 링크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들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실시간 라이브 소통방, 그리고 이제 기회를 어떤 식으로 잡아가야 되는 브리핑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시초가 단타방, 여러분들께 지금 지루한 횡보장들일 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서 재미를 보실 수 있게끔 소통방, 단타방을 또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단타방도 많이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단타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과 함께 종목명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매도 신호까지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시초가 전량 매도하셔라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아니면 가격적으로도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참여를 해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 단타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료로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구독자님들께 이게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선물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네, 이 회차 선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선물을 받으신 분들이 이제 인증을 좀 해주셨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감사하다고 수익률 표시해서 보내주셨고요. 매입 금액이랑 평가 금액도 보시게 되면은 자리를 굉장히 저점에 잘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매집주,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매집주를 좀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매수 타점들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세요. 매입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그리고 쭉 지금까지도 홀딩 포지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매도 자리도 잡아 드릴 거고, 그래서 아직까지 홀딩을 유지하고 있지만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여기 바닥 자리에 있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준비를 해놨고, 이 매집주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차로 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차 매집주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선물 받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선물 눌러주시고, 실시간 소통방이랑 단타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도 이렇게 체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도 가능하니까 편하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연락을 받으실 연락처, 이 두 가지를 선택하셨으면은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공일공에서 여러분들 휴대폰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다 입력하신 분들은 체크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올라갈 건 알고 있어요. 다만 시장이 지루해요. 이게 올라갈 거는 알고 있다 하더라도요, 결국에 이렇게 계속 지루한 장이 나오고, 그리고 다른 종목들 보면 계속 올라가요. 그러면 분명 이런 생각 들어요. 아, 아 내가 이거 사고 싶었던 건데 올라갔네. 이거 살걸. 이러한 생각들이 드실 수 있는데 그거를 견뎌내야지만 더 크게 올라갈 겁니다. 분명 여기에 계신 분들도 나중에 두세 배로 올라가면은 아, 이때 살걸, 이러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점을 예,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흔들리지 않게 계속해서 통방이라든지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예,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도움을 많이 받으시는 게 좀 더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매집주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어서 무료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원전관에선 또 어떤 이슈가 나왔나 이렇게 또 찾아보게 되면은 바로 나와요. 후쿠시마 사고 십사 년 만에 첫 원전 신설을 추진한다. 자, 일본에서 후쿠시마 사고가 있었죠. 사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원전 신설 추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일본도 아는 거죠. 지금 에이아이가 발달하고 있고, 그리고 데이터 센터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면은 점점 점점 발전이 되는 사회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점점점 발전을 하게 되면은 결국 이 전력이, 전력에 대한 공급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전력이 공급이 좀 부족해지다 보니까 결국 원전으로 다들 넘어오고 있는 거예요. 왜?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우리가 날씨를 봤을 때 지금 굉장히 홍수도 많이 나고 있고 홍수라든지 태풍이라든지 날씨가 많이 이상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전력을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이 공급해주는 곳이 만일 자연재해로 인해서 좀 공급을 해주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나왔을 때 그때는 이 전력난이 심해질 거예요. 근데 이, 이거를 안정적으로 해줄 수 있는 건 원전이고, 그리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들도 지었을 때 이 근처에 전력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거, 결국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자로예요. 그래서 많은 나라들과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을 하기 위해서 에스엠알과 원전을 지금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특히 베트남이라든지 동남아권 나라들도 마찬가지로 원전을 지으려고 하는 모습들 나오고 있죠. 그래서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원전에 대해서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수원이 또 베트남 수주권을 좀 따내기 위한 움직임들도 잡아가고 있고, 그리고 체코 원전 이후에도 폴란드 등 다른 국가들에게도 수주를 따내기 위한 움직임들을 계속 적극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전은 결국 크게 끌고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산업의 중심, 우리나라의 중심이 누가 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입지가 엄청 높아요. 자, 영국에서도 에스엠알 자, 원전 건설하죠. 근데 그거에 누가 됐어요? 롤스로이스가 됐죠. 근데 이 롤스로이스는 두산에너빌리티의 부품을 공급받고 싶어해요. 체코 원전에도 지금 건설을 하는데 사용되는 부품을 누구 걸 쓰고 싶어 한다? 두산에너빌리티 거를 쓰고 싶어 하고 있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파운드리까지 하고 있죠. 파운드리. 자, 이걸 함으로써 강점이 뭐예요? 미국이라 웨스팅하우스라든지 유럽이라든지 다들 설계는 해요. 설계는 하는데 이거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럼 누가 만들어준다? 두산에너빌리티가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 파운드리만으로도 수익을 어마어마하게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에 이게 다 어디랑 연결돼요? 실적이랑 연결되고, 결국 실적이 꾸준하게 올라간다. 그럼 결국 주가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알아서 올라가요. 알아서. 실적이 탄탄하면 알아서 주가는 올라가게 되는 거고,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알아서 어떻게 된다? 오십만 원, 백만 원까지도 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움직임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할 이유가 없다. 두산에너빌리티를 지금 흔들릴 이유가 없다. 앞으로도 계속 꾸준한 성장세를 보여줄 거고 꾸준한 우상향을 보여줄 거예요. 다만 그 우상향을 가는 과정 속에서 지루함이 있겠죠. 못 버티겠죠. 왜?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을 하면서 횡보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다 기다립니까? 그럼 이걸 통해서 추세 매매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고점 시그널이 나오면 여기선 분할 매도, 저점 시그널이 나오면 저점에서 분할 매수 들어가는 방향성으로 접근하는 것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방향성들도 여러분들께 같이 제시를 해드리는 거예요. 어디서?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네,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원, 영상 속에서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라이브도 많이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통방도 있습니다. 소통방도 들어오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문자가 편하다 하시면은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방향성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 속에서는 내가 좀 같이 함께 움직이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이 좀 판단하셔가지고 같이 따라 주시면 되는 거니까 예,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단타방도 들어오고 싶다 체크. 그리고 나도 선물 좀 받아보고 싶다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체크하신 분들 받으실 연락처 꼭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동의함과 함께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자, 그럼 여러분들께 드릴 선물이 어떤 건지 이 선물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께 이 차로 드릴 선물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상승이 나왔고요. 먼저 강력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을 만드는데 기술적 반등들이 계속 나와요. 반등, 반등, 반등. 그리고 나서 오른쪽 위로 추세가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어떤 패턴이냐면 여기서부터 이제는 이 신고가, 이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는 패턴이거든요. 이 전고점을 올라가면은 못해도 이 구간만 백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자리요. 그리고 나서 뚫어 올리게 되면 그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게 되는 건데, 그때부터는 어떤 랠리? 신고가 랠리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종목을 두 번, 세 번, 네 번 종목 찾는 거는 쉽습니다. 똑같이 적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 일단 첫 번째 선물을 드리, 드린 분들은 지금 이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챙겨 가시고 계시고, 지금 들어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크죠. 확실히 크기 때문에 두 번째 매집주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매집주가 어떤 종목이고 어떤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고 그리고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아직도 늦지 않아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이 무료로 먼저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읽어보신 다음에 참여하실 분들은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율적으로 따라와 주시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복리기적 프로젝트도 같이 함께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한 번 더 이 차, 이 차 프로젝트를 시작을 합니다. 딱 백오십 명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할 거고요.
혼자 투자하고 있고 리스크 관리 약하고 손절 못하고 감정 조절 안 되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매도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께서 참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백오십 명만 같이 함께 할 거고, 그리고 원금이 백만 원이 있어요. 네, 수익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원금 백만 원으로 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일억이라는 수익이 발생이 하게 됩니다. 자, 이게 결국 수익이 발생이 되면은 이 수익을 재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잘 올라와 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예요. 다시 하락장으로 나오게 되면은 빠르게 수익권을 가져갈기엔 좀 힘들어요. 아무래도 수급적으로도 그렇고 결국 수급이 들어와야 올라가는 거니까 이거 찾기가 빡셉니다. 예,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빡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대한 안정적으로 수익을 굴려야 되기 때문에 예, 좀 확실한 자리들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좀 알려드리는 방향성으로 가서 확실히 회전율이 지금보다는 낮아질 거예요. 하지만 꾸준하게 가져간다면은 수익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기회라서 여러분들도 기회를 잡으시면 되고요. 어떻게 잡냐? 제목 아래 링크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 설명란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 체크 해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동의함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지금 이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좋아요랑 구독들 한 번씩만 여러분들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횡보하고 있지만 저는 말씀드렸죠. 다음 주는 무슨 장? 불장. 네, 강하게 올라가는 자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 주만큼은 좀 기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 나는 조금은 버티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기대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다음 주가 또 주가 올라가는 것도 기대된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기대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비도 많이 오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예, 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